채현찌님.
네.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 이거 누르면 누군가 죽는다?
저 할래요. 그런 거.
눌러볼래요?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아니 나이스. 내가 흥미도 숨겨놨지롱. <laughs>
저 채현찌님한테 지금 방송에 병 느꼈어요.
아니 나 일부러 죽은 거야.
와, 나 진짜 구라치고 채현찌님한테 방송에 병 느낌 방금.
님들 이거 한글 어디서
아니라고요.
한글 없어요 이 게임.
맞다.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채현찌님.
예?
네, 인터넷 심 몇 호예요?
저요? <laughs> 제가요?
그러게 야 디코에서는 야 이 새끼야 이러더니 현실에서는 눈 깔고 다니던데.
그러니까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제 구석 가서 혼자 등 돌리고 그냥.
인터넷에서랑 갭 차이가 너무 하늘과 땅 차이다 보니까 나도 이게 감이 안 잡히는 거야. 어지간한 낯가림이면은 내가 잘 풀어주려고 하거든 그래도.
나 뚜띠보다 낯가리 심한 사람 처음 봤어.
아니 나 만난 적 없던 걸로 해요 그냥.
에어 보임. 근데 저는 만난 거 없었던 거랑 다를 바 없긴 해요. 대화를 나눠봤어야 만났다고 표현하지.
이게 뚜띠보다 더 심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뚜띠는 인터넷이랑 똑같아 그냥. 약간 근데 이 새끼는 <laughs> 냉탕이랑 온탕임 그냥.
맞아.
아니 그 정도였나? 그 정도 아니었는데.
뚜띠도 낯가려가지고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 잘 안 하는데 뚜띠는 그래도 근처에 머물려고 하거든. 그러니까 위성처럼 살짝 달고. 근데 저 인간은 위성도 아니고 그냥 대성임 그냥 왔다 갔음. 저 별똥별인 줄 알았으면 소원이라도 빌걸. 존나 빨리 지나가는데.
아니 근데 되게 왜소하더라 얘가. 나은이 옆에 있어서 그랬나?
예? 그게 무슨 말?
아니 그럼이 아니라 욕 먹으려고 한 말인데 이거 내가 미안해지네 이러면.
그러니까 언니 왜 인정해 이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
아니 나 그게 아니라 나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야.
여기서 잠깐! 오늘 할 게임 락다운 프로토콜은 어몽어스와 구스구스덕 같은 마피아 게임으로 시민 역할인 직원은 주어진 시간 내 미션을 클리어하면 승리하고 impostor인 반란자는 시민을 모두 죽이면 승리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모두가 맵에서 총과 칼을 파밍할 수 있으며 진영 상관없이 서로를 공격할 수 있으니 살인을 신중히 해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또 이 게임은 달리기를 하거나 점프를 하면 스태미나가 닳게 되며 스태미나가 모두 고갈되면 체력이 떨어져 죽을 수 있으니 스태미나 관리도 중요히 해야 합니다.
피자 가게 해야겠다. 피자 가게 오늘은.
White rice, white rice.
네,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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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찾아. 쌀이 왜 없지? 진짜 없다고? 누가 숨겼나봐. 화이트 라이스 있는데? 아, 있잖아. 뭐해? 아니 뿡님! 김뿡!
네, 성인인데요. 네.
아니 당신 말고 뭐 할까요?
선생님 이것만 도와주세요.
네.
잠시만요.
이거 누르면 되는 거잖아.
되거든요.
아, 세척해 올게요.
세척.
이거 하고. 와, 이번 판 인플로 짱 못하나봐. 못 죽인다, 못 죽여. 바보다.
바보다. 너니.
나? 언니 나 지금 시작하자마자 쌀 계속 찾고 다녔는데 나 같아? 씻었어요.
감사합니다. 껴주세요.
예.
사망자 보신 분?
<laughs> 아니 아까부터 계속 대화.
바보.
어디 으슥한 곳에 죽어있나? 사망자 보신 분 사망자?
제가 죽여도 돼요, 실프님?
예, 예, 누가 하나 죽여봐요.
왜?
살리게.
예.
나 뭘 듣고 있는 거야? 아니 그냥 때려 죽여봐.
원래 터지는 소리 나긴 했는데.
때려 죽여봐.
네.
살리면 돼. 살리면 돼.
알겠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여기요, 실프님.
뭐 하시는 거예요?
실프님 <laughs> 죽이라고. <laughs> 아니 나는 죽이라고 해서 죽인 건데.
아니 현지야 사이코야?
아니 죽이라고 했잖아. 말했잖아.
현지 일 잘했어.
맞아.
야 근데 진짜 개같이 못한다. 누구냐?
아니 누구예요? 근데 끝났는데 말해요.
야 아니야? 썼는데 이 새끼들이래. 똘복 실프래.
아 뭐야?
근데 사람을 안 죽였겠냐 그러면?
맞아, 똘복이 또 있었어.
<laughs> 뭐야?
실프가 이걸 얼마나 잘하는지 이런 병신같이 못하는 거야.
<laughs> 진짜 걔 비유 같게 못하더라.
태연이가 impostor 지는 개낫다 그랬어 방금 라운드.
아니 나 impostor는 아니기는 한데 태연아 그 말을 그렇게 함부로
아니 제가 근데 그 말을 하진 않았는데 맞긴 해요. <laughs> 맞는 말이긴 해요.
똘복이 형, 그 치트키로 되감기 돼? 나 한번 봐봐야겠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우리 합방인데 좀 delay 되니까 빨리 다음 판 가자.
<laughs> 기응 개못하네 그냥.
여러분 잠깐만 시간 내주세요. 인터넷 환경을 최대한 편하고 안전하게 즐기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럴 땐 이 Surfshark VPN. VPN이란 인터넷 연결을 암호화해서 내 IP랑 위치를 보호하고 보안을 강화하는 가상 사설망인데요. IP를 외부로부터 숨겨서 개인적인 온라인 활동을 제공하고 ISP, 광고업체 등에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것을 방지해요. VPN 연결이 끊길 때마다 인터넷 연결을 차단해서 데이터가 노출되는 일도 없고 사용자의 데이터를 절대로 저장하지 않는 엄격한 no log 정책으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VPN을 사용해서 국내에서 방영 중이 아닌 드라마나 영화도 시청 가능하시고요. 해외 서버에서 접속해서 게임 패치랑 업데이트를 미리 체험해보는 것도 가능해요. 100개국 이상 3,000개의 서버가 있으면서 심지어 30일 이내 환불도 보장된다는 점. 전용 링크 https://surfshark.com/채현찌를 이용하시거나 프로모션 코드 CHYONG로 이용을 시작하시게 되면 4개월이나 추가 이용 가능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의 계정으로 여러 개의 기기도 무제한으로 가능하니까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우 추해. 사람이 너무 추해. 어? 여기 이거 바로 해볼 수 있겠다. 이거 그냥 바로 세척하면 되잖아. 이거 세척이 어디더라 근데?
배달이 없네. 나 배달밖에 할 줄 몰라.
여기요! 여기요! 나나야님! 여기 제가 일 만들 수 있어요. 요거요, 요거. 제가 이거 잠깐만요. 이거 아 있어 있어. 드라이버 있어. 여기 있어. 그거 하세요. 그거 하세요. 제가 이거 할게요.
근데 우리 말 나요 이제.
어? 진짜? 진짜?
이렇게 하면 맞아 근데?
아니 그거면 너무 어떻게 꺼내서 세척해서 다시 내가 방금
다 알려줬는데.
야, 아, 이거 어디더라? 아, 이거 여기였나? 여기 아니야.
아, 잠깐만, impostor 아니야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제가 일부러 시간
언니, 나 그냥 지능이 낮은 거야. 어디지?
이건가?
아, 이거 어디더라?
아, 이거 숨긴 게 아니라 바보라 가지고 들고 온 거구나. 나 범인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맞아요. 아, 찾았다! 아, 찾았다! 찾았다! 아, 너무 신나! 씨.
채현찌가 씻으려고 전부 하나 다 했어. 나니 몇
언니, 나 살았어?
다 있는 거 맞아?
언니 고마워. 아, 살았다.
와, 너 살다 살다 이런 개빡통을 또 처음 하네.
이슈 크크크크 스태미너 다 쓰면 죽어요.
뭐냐?
아니, 나 너무 신나서 뛰다가.
채현진님 저 컨셉이겠지?
예?
예?
저 들었어요, 방금.
채현진님 신기한 거 보여줄까요?
네!
이거 누르면 누군가 죽는다?
예! 저 할래요. 그런 거.
눌러볼래요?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아니, 씨.
혹시 나 C4 들고 있었냐 인벤토리에?
잠깐만.
C4 없는데, 나?
진짜 어?
나도 아닌데.
나 없었는데, C4? 제가 다 죽인 거예요?
설마 C4?
자, C4가 여기 어디 있었던 거 아니야? 이걸 안
아, 잠깐만, 여기
이거.
확인하시면 어떡해?
C4 있었어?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있었어 C4가?
아, 뭐야! 그거 확인도 안 하고 줘요, 왜! 왜 나 살인자 만들어! 안 죽이고 싶었다고요!
아니, 받자마자 누르는 것도 뭐야?
아니, 눌러보라 그래서 눌렀지! 아, 나 이거 개망했네.
아니 근데 저는 말했잖아요, 채현진님.
예!
이거 누르면 누구 죽는다 했는데 이거 누가 죽은 거야 이거?
아니, 나만 아니면 되잖아. 나만 아니면 되잖아. 나일 줄은.
나는 그렇게 50분이야.
이긴 해.
그러니까.
망했네. 나 누구 죽었어요. 사람이 죽었어요. 여보셔. 야!
네가 죽였잖아.
아, 네.
야, CC방
총소리 나. 총소리. 어?
이거 우리가 C4 한번 눌렀다가 스노우볼 개 크게 굴러가는데?
아니, 씨.
그래,
어? 와, 아니 이거는 약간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채현지 carry! 채현지 carry! 채현지 캐리!
나 아니에요.
왜?
나 아니에요.
뭐 했는데?
어? 아니 내가 그 C4 그 격발하는 거 있잖아.
나 아니야.
그거 바닥에 있길래 채현지님한테 던져줬는데 그 바로 옆에 C4 있어가지고 나나형님이랑 나랑 채현지님이랑 같이 터졌어.
캐리 어쨌든 캐리는 좋은 거임. 어쨌든 캐리임. 소소한 확실한 행복.
우리 흥미 빨리 흥미. 아, 흥미 가지러 가자고? 내가 너한테 흥미 좀 가져가도 돼?
아이씨.
채현지님 일로 와봐요.
왜요?
신기한 거 보여줘.
뭔데요?
여기 가본 적 있어요?
아, 가봤죠.
자, 난 모르겠으니까 네가 해내야 돼.
어떻게 하는 건데? 나
그냥 총알 20발이다. 난 모르는 거야. 20발이야.
어떻게 숨겨? 어떻게 숨겨? 안 숨겨져. 안 숨겨져. 안 숨겨져. 총 찾았어.
나이스.
찌찌 선배 죽여줘요. 눈꽃 다 트롤이라고 죽였어요.
어딨어? 눈꽃 이 새끼 어딨어? 눈꽃 어딨어?
어디 갔어? 눈꽃 어디 갔어?
눈꽃! 눈꽃 이 새끼야! 미쳤지? 누가 건드려? 누가? 나 총 있는데.
눈꽃 혼내줘요.
눈꽃!
눈꽃!
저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있지. 어? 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아, 나쁘지 않아. 많이 죽었어.
아니 이게 뭐야?
오히려 좋아.
비님을 죽였다는 것 같은데 몰라. 그냥 그 아무 일도 없었다. 그냥 별거 아니야. 그냥 얘네 impostor가 죽은 게 아니라 Impostor가 죽은 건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별거 아니다, 확인이요.
내 흥미 누가 찾았나? 아싸, 누가.
이거 못 살리나 그러면?
흥미가 없어. 또 숨긴 거야?
찾나? 아, 여기야! <laughs> 이거지.
성현아, 나 이거 손에 쥐고 난 뒤부터 얘가 양손 무기라 가지고 나 가방에 넣을 수 없고 미션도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네,
나 이거 어떡해?
그럴 때는 너네 주위 찾아주면 되지요.
아, 그럼 채현찌 살릴까?
살린다고 나? 빌드 오빠라?
아니야, 여기야.
시간 끌으려고 노력하지 마요.
실프야! 너 문 잘못 열었다!
내가 어차피 다 해놨어.
아, 여기 해야 돼, 여기.
왼쪽 열어야 되는데 여기.
내가 다 해놨어.
야, 근데 충전하자.
네.
진짜 절대 못 끝내. 흥미 없으면.
충전하려고 넣어놨어.
내 흥미 없어 봐서 알아.
그래, 그러면.
흥미 찾아요, 흥미. 흥미가 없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우와, 살았다!
에스트님 이거 돌려드릴게요.
네.
미션을 못해요, 이거 때문에.
우와! 죽어. <laughs>
총주인 잘못 찾아줬네. 아유. 그런가 봐.
땅이 없는데 피자가 많이 남았는데.
배터리 아래 있는 거 꽂으면 될 것 같은데?
배터리 이빨. 이거 둘 다 충전해야 돼.
뭔데 그거? 분명히 그렇게 많이 떴어.
이런.
와. 미친.
메디컬, 메디컬, 조심.
왜 그렇게 힘이.
와!
이 10년이!
<laughs> 언니 뭐라고 언니.
아니, 이 개가
<laughs> 아, 개웃겨.
컴퓨터 미친, 이
여기 기다려야겠다.
와, 진우구나.
그냥 서평부터 치고 가야겠다, 그냥.
와!
야, 지누야.
어?
총 없는 거 알거든.
여기는 권총 내가 총 다 써놨어.
<laughs> 와, 미친. 미친놈.
왜 안 끝나?
어차피 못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휴, 몇 번을 죽었지.
와! 나이스. 내가 흥미도 숨겨놨지롱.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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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점프 뛰다 죽었어. 점프 뛰다가 죽었어. 아니. 안 돼. 안 돼.
한다고 하더만.
아, 너무 신나서
뭐 너 청주 내려가는 길에 머리 박았냐?
아니야!
아니 내가 채현찌님 3번 살렸는데 3번 죽었어. 마지막에 심지어 자기가 잘한 거 자랑하게도 점프하다가 자살했어.
아니야, 일부러 죽은 거야! 일부러 죽은 거야!
야, 전판 너 impostor였냐?
예.
그냥 아니라고 해. 수치스럽다.
아니요. 아니요. 예.
어?
달라! 나는 사람은 죽였어!
나도 모르게 수긍했네. 씨.
저 채현찌님하고 지금 방송에 병 느꼈어요.
아니, 나 일부러 죽은 거야.
와, 나 진짜 구라 안 치고 채현찌님한테 방송에 병 느낌 방금.
아니, 이게 나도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랬지?